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 녹산 스마트 그린 산단을 탐방하다, 줄여서 부스탐 진행을 맡은 소준상입니다. 이 시작하기에 앞서서 일단 엠씨 섭외를 굉장히 잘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부산 탐방인데 경상도 남자인 제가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부산 살아있네. <laughs> 오늘은요, 부산 녹산 스마트 그린 산단이 부산을 이끌어갈 최첨단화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인력입니다. 스마트한 인재를 양성하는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을 만나 뵙고 자세한 내용을 들어볼 건데요. 저와 함께 출발! 여긴가요? 가시죠.
아니, 거기 식당이에요, 식당.
아, 그래요? 밥부터 먹고 하면 안 돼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갑시다. 자, 이제 이렇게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 부산 산학융합원의 사무국장님을 찾아야 돼요. 어? 혹시 사무국장님?
아닙니다. 저는 이 장비의 담당자인 김동휘 주임이라고 합니다.
예. 아, 사무국장님 아니세요?
네, 아닙니다.
아, 이 장비 담당하시는 분이구나. 어이구, 아이고, 엄청, 엄청 비싸 보이는데 이건 뭐 하는 장비예요?
이 장비는 비전검사 시스템이라는 장비고요.
네네. 음.
부산 제조기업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불량품을 판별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 장비에서 나오는 불량품에 대한 정보들은 저기 보이시는 클라우드 기반 제조 플랫폼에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오.
저 클라우드 기반 제조 플랫폼의 경우에는 이러한 정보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클라우드 기반 제조 플랫폼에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나 여러 학생들이 실제로 내용을 공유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저 스크린 화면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빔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아, 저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엄청 비싸겠죠?
네, 맞습니다.
아. 역시 제 예감은 틀리지가 않아요. 비싸 보이잖아요. 이런 거 잘못 건드리면 큰 돈 나갑니다. 어, 가만히 있어야 돼. 아, 아까 말씀하신 플랫폼. 그냥 일반적인 스크린 화면이 아니래요. 와, 저는 그냥 빔 프로젝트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잘 부탁드릴게요. 비싼 겁니다, 이거. 자, 그나저나 우리 사... 뒷모습이 왠지 부산 산학융합원의 사무국장님 같습니다. 물어볼게요. 네. 혹시 부산 산학융합원의 사무국장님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잘 찾아오셨네요.
얼마나 찾았는데. 어, 반갑습니다.
예,
부산 녹산 스마트 그린 산단의 핵심 사업이 바로 인력이라고 들었는데 그 모든 걸 주관한다고 들었습니다. 설명 잘해 주실 거죠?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사무국장님, 아, 너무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산산학융합원 사무국장 최영춘입니다.
사무국장님, 제가 국장님한테 예쁨 받으려고 사실 <laughs> 공부를 좀 했어요. 근데 아, 도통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무국장님께서 좀 알기 쉽게 그렇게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부산산학융합원이 어, 스마트 고급 인재 양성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부산산학융합원은 부산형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 사업을 주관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오, 네.
스마트 그린 산단과 그 거점 산단 또는 연계 산단의 제조 혁신 그리고 미래 신산업 어, 창출을 위해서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과 또 전문 인력 양성 플랫폼을 우선 구축하고 이 구축을 바탕으로 인재 양성 생태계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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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와. 아, 요즘같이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기 힘든 시대에서는 누군가에게는 정말 한 줄기 빛과도 같은 그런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근데 국장님, 제가 좀 염려가 되는 부분이 요즘 지방에 있는 인력들이 수도권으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실정이잖아요.
네.
이거에 대한 상황은 어떤가요?
네, 이 부분은 부산의 좀 현실을 어, 반영하는 것 같아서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측면이 있지만, 아무래도 요즘 그 학생들은 그 수도권 소재 기업이나 뭐 대기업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아, 그쵸. 네. 네. 네네. 네.
반면에 이제 부산은 중소기업 분포가 좀 높고, 그래서 우리 부산 기업들이 적시에 인재를 구하기 어려운 그런 현실이 좀 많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런 문제를 이제 해결하는 데 좀 도움이 되고자 저희 부산산학융합원이 어, 부산형 제조, 어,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 사업을 수행해서 우리 지역 인재가 타 지역으로 유출되는 것을 좀 막고, 또 그래서 우리 그 지역 경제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네. 네. 오. 오. 저도 인재예요. 어, 저, 저 데려다 쓰세요.
아, 네. <laughs>
<laughs> 그러면은 중소기업도 살리고 부산의 취업난도 해결을 하고 어떻게 보면 이 부산에 딱 특화된 그런 사업인 것 같은데요. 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공부를 해보니까 어, 이번 사업에 다양한 대학교가 참여를 했더라고요.
네.
한국해양대학교, 그리고 뭐 신라대학교, 동아대학교, 마지막으로 부산과학기술대학교까지 참여를 했는데 어, 각 학교별 사업 특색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사업을 수행하는 기관은 총 다섯 개입니다.
네.
저희 부산산학융합원과 네 개의 참여대학 이렇게 해서 저희 부산산학융합원은 이제 기업 현장 수요를 반영해서 이제 맞춤형 재직자 교육을 담당하고 있고, 네 개 참여대학은 재학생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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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학생 교육과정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degree 교육과정이고, 예, 두 번째는 이제 고등학교 연계 특화 교육과정입니다.
네. 어, degree 교육. 네. 네.
예, degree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참여대학은 이제 한국해양대학교, 신라대학교, 동아대학교 세 개 대학이고요.
네. 동아대학교.
세 개 대학이 이제 산업 분야별로 이렇게 특화 교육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한국해양대학교는 친환경 스마트 선박 기자재, 이제 신라대학교는 어, 친환경 미래차 부품, 동아대학교는 이제 수소 친환경 기계 부품 소재 분야 고급 인력 양성, 이렇게 이제 분담해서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고등학교 연계 특화 교육과정은 이제 부산과학기술대학교에서 부산 지역에 있는 이제 특성화고등학교, 그 다음에 이제 각 전문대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스마트 제조 구축 운영 전문가 자, 자격증 취득하는 이제 그런 그 교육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제조 그 현장 전문가 인력을 주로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음, 네. 네네. 네.
또한 저희 수행기관에서는 지역 제조 산업의 그 수요를 기반으로 해서 산학 공동 프로젝트라는 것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어, 이거는 기업과 학생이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기업에게는 이제 애로 기술 해결을 위해서, 위한 자문이나 기술 협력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학생들한테는 이제 직무 경험의 기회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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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를 통해서 이제 지산학 협력 인재 양성 생태계가 구축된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네. 야, 산업에 대한 교육도 시켜주는 거고, 그리고 직무 경험까지 시켜주는 거면은, 아니, 부산 지역 대학생들 너무 땡 잡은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너무 배 아픈데? 나도 부산에서 대학을 나왔어야 됐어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은 이게 대학을 졸업할 때 취업을 준비하면서 엄청 고민이 많아요.
네. 네.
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있지만, 내가 취업에 성공을 하더라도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는데, 이 모든 고민들이 그냥 다 해결이 되네요. 부럽습니다. 와, 이게 사업 계획도인 거예요?
네.
와, 엄청 잘 짜여져 있네요. 이게 아무래도 부산산학융합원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부산 시민들 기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장님이 어, 어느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기대 효과가 이렇다 설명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사업의 목표는 이제 부산형 스마트 제조, 소프트웨어 고급 인력, 그리고 큐앤엠 전문 인력 양성 사업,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 또 이제 포괄적 핵심 목표는 이제 지역 산업 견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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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사업의 목표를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 사업 수행 기간 동안에 이제 인력 양성 교육 천이백 명, 그다음에 이제 수료자 구백십육 명, 이제 그다음에 그 취업자 이백오십사 명을 이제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실제로 그 현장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직무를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금속 쓰리디 프린트, 잔류 응력 측정기, 뭐 이런 이제 핵심 장비들도 구축하고 있고요.
네. 네. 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기반 그 제조, 어, 플랫폼, 어, 이것들을 활용해서 클라우드 서버에 이제 탑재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를 기업도 사용하고 학생들도 사용하고, 이제 이런 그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해서 현장 맞춤형 고급 인력 양성을 어, 하려는 것을 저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오. 이야, 국장님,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엄청 큰 프로젝트잖아요.
네.
약간 걱정되는 마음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과연 잘 성공할 수 있을까? 돌발 상황에 대해서 잘 대처를 할 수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어, 우수한 성공 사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있으면은 부산 시민분들한테 자랑 한번 해주시죠.
음, 음. 예, 저희 융합원에서 이제 그 수행했던 그 대표적 어떤 성공 프로그램이라 그럴까요?
네. 네네.
어, 그거는 이제 그 서부상권 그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르노 코리아 자동차와 함께한 이제 프로젝트를 예를 들 수 있는데요.
네. 네. 오, 오, 알아요, 알아요. 네. 어,
프로그램의 첫 번째는 이제 르노 코리아에 재직하고 있는 그 재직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 재직자의 어떤 그 역량 강화를 위한 이제 직무 향상 교육. 두 번째는 르노 코리아 자동차도 뭐 대기업이라 할 수 있지만 그 기업 그 애로 기술들이 있습니다.
어, 네네. 네네.
근데 이 기업 애로 기술들을 이제 해결하기 위한 그 이 산학 공동 프로젝트. 세 번째는 이제 앞으로도 르노 코리아에 이렇게 입사하려고 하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아, 그쵸.
예.
네.
그래서 그런 이제 맞춤형 인재 양성, 그리고 실제로 이 학생들이 취업을 했을 때 바로 현장에 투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직무 경험, 음, 이런 것들을 제공하기 위한 알앤디 이제 인턴십, 음, 요거 세 가지가 이제 저희들이 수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의 특징이고요.
네. 네. 어, 네.
이것처럼 이제 이 르노 코리아 자동차하고 지속적인 협업을 통해서 우리 지역 그 핵심 산업 분야의 그 미래 선도를 위한 고급과 이제 전문 인력 양성, 그리고 이제 기업 수요, 어, 기반을 통해서 산학 협력을 활성화하는 것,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지산학 상생 협력 거버넌스 구축을 통한 지역 인재 역외 유출 방지, 이게 어떻게 보면 부산의 가장 핵심적인 이제 사안일 거고요.
네. 어, 네. 네. 네.
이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사실 르노 코리아 자동차가 왔다는 것 자체만으로 모든 게 증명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솔직하게 말하면 제가 약간 사무국장님 아 신뢰를 못했거든요. 근데 르노 코리아 듣는 순간 모든 걸 신뢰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laughs> 자, 사무국장님 이제 네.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부산산학융합원은 어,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 사업을 통해서 구축한 인프라를 활용해서 부산 지역사회와 산업계에 필요한 인력을 지속적으로 배출해내고 또 그 인력들이 잘 성장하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부산산학융합원과 부산 스마트 그린 산단 사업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부산의 산업을 이끌어갈 부산 녹산 스마트 그린 산단, 그중에서도 핵심 사업인 스마트 제조 고급 인력 양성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준비도 많이 했고 기획도 많이 했습니다. 꼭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해서 많은 인재들을 배출해서 부산을 최고의 산업단지로 만들어 주십시오. 저 소준상은요, 다음번에 찾아뵐 건데 이번에도 부산 녹산 스마트 그린 산단과 관련한 엄청난 사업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엠씨 바꾸지 마요. 내가 계속 할 거야.